태성그룹 본사 로비. 한 남자가 날카로운 눈빛으로 전화를 하고 있었다.
아버지, 대왕그룹과 200억 프로젝트 제가 직접 맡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준비는 이미 끝났습니다.
회장님, 대왕그룹에서 프로젝트 서류가 복제된 것 같습니다.
먼저 올라가 있어. 난 곧 따라가겠네.
그때 대왕그룹 관계자들이 로비로 들어오며
이게 누구야? 김민석. 하하, 우리 회사 나가더니 여기서 경비 일이나 하고 있네. 그때 나한테만 잘 보였어도 이런 꼴 안 났을 텐데. 안 그래?
꼴이라 출입증 좀 보여주실래요? 내가 당신한테 잘 보여야 할 이유라도 있습니까?
우리 오늘 200억짜리 미팅하러 왔어. 담당자한테 한마디면 너 같은 경비는 바로 잘릴걸? 무릎 꿇고 빌면 밥값이라도 줄지 몰라.
그럼 한번 해보시지.
유정아, 가자. 이런 loser랑 말 섞을 시간 아깝다. 곧 실업자 될 놈이니까.
잠시 후 대왕그룹 회의실.
어? 이 부장님. 이분이 태성그룹을 맨손으로 일으킨 전설의 이 부장님이군요.
아, 그런데 올라오는 길에 경비 하나가 저희 출입을 막더라고요. 김민석이라는 놈인데 회사 이미지에 먹칠하는 쓰레기예요. 당장 잘라야 합니다.
문 열리고 카리스마 넘치는 남자가 들어오는데
야, 여기까지 쫓아온 거야? 꺼져.
잠깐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이 바로 우리 태성그룹의 신임 회장 김민석 회장님이십니다. 오늘 회의의 최종 결정권자이시죠.
순간 경비라며 조롱하던 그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아까 날 자른다더니 자, 해보세요.
회장님, 죄송합니다. 정말 잘못했습니다.
이게 사과하는 태도야? 눈이 침침해서 글자가 거꾸로 보이네. 그런데 너희 제안서 쓰레기네.
이건 일부러 우리 엿먹이려는 거죠?
CCTV 다 있지. 내가 강요했나? 위협했나? 아니, 난 그냥 형편없다고 생각했을 뿐이야. 그리고 이거 대왕그룹의 불법행위 18가지 증거까지 전부 부당해고 임금체불, 탈세, 오늘부로 당신들 끝났어. 이 부장, 이들을 경찰에 바로 넘겨.
회장님, 제발 한 번만 봐주십시오.
인생은 함부로 판단하는 게 아니야. 경비로 보였던 사람이 내 인생 마지막 심판관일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그의 복수는 정의로 완성되었다. 태성그룹의 회장 김민석. 오늘 그는 한 회사의 몰락과 함께 진짜 사이다를 터뜨렸다. 여러분이라면 한마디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사이다 한 줄 남겨주세요.